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리포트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한테 혹시 냄새가 나는 건 아닐까? 괜히 신경 쓰이고 괜히 위축되기도 하고 심지어는 가까운 사람들에게 말하기도 민망해서 혼자 속으로 끙끙 앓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맞아요. 우리가 흔히 노인 냄새라고 부르는 그 냄새, 왜 나는 걸까요? 혹시 내가 청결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닐까? 아니면 몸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걱정되시죠? 절대 혼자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개인 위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그 노인 냄새의 진짜 원인을 과학적으로 파헤치고 어떻게 하면 이 냄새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냄새에 대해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까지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노인 냄새의 과학적 원인과 오해. 자, 먼저 노인 냄새의 정체부터 알아볼게요. 이 냄새의 주범은 바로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피지선, 그러니까 기름을 분비하는 곳에서 나오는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만들어지는 냄새 물질이에요. 피지가 산화된다는 것은 공기와 만나 변한다는 뜻인데요. 이 과정에서 냄새가 나는 물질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 노넨알데하이드는 40대 중반부터 생성되기 시작해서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많이 생겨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항산화 능력은 우리 몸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힘인데 이 힘이 약해지면서 노넨알데하이드가 더 쉽게, 더 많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건 질병도 아니고 더러워서 생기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마치 흰머리가 나는 것처럼, 주름이 생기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신체의 변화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더러워서 냄새가 나나? 하고 자책하거나 부끄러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 물론 개인 위생 관리를 소홀히 하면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나이로 인한 신체 변화라는 점을 기억하는 게 중요해요. 노넨알데하이드는 주로 목 뒤, 귀 뒤, 가슴 등처럼 피지선이 많은 부위에 집중적으로 생성되는데 이는 나이가 들면서 피지선의 지방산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에게서는 맡기 어려운 특유의 냄새가 나는 것이죠. 두 번째, 노인 냄새를 줄이는 실질적인 방법. 자, 그렇다면 이 냄새 그냥 두고만 봐야 할까요? 아닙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하지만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개인 위생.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깨끗하게 씻는 겁니다.
에이, 다 아는 얘기 아니야? 하실 수 있지만 조금 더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노넨알데하이드가 잘 생기는 부위입니다. 목 뒤, 귀 뒤, 가슴, 겨드랑이, 그리고 등처럼 피지선이 많은 곳을 샤워할 때 부드러운 샤워 타월이나 손으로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이때 너무 세게 박박 문지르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비누나 바디워시도 너무 강한 알칼리성 제품보다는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냄새를 덜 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약산성 바디워시는 피부의 보호막을 지켜주어 유익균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데 이는 냄새를 유발하는 유해균의 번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노넨알데하이드를 분해하는 효소가 함유된 바디워시나 탄닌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샤워 후에는 몸을 완전히 말리는 것도 잊지 마세요. 습한 상태는 냄새의 원인이 되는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특히 팔, 다리, 발가락 사이와 같은 접히는 부분을 꼼꼼히 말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류관리. 다음은 옷입니다. 몸에서 나는 냄새도 문제지만 옷에 밴 냄새가 더 지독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옷을 자주 세탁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는 한 번 입은 옷은 바로 세탁하는 게 좋습니다. 냄새가 밴 옷을 방치하면 냄새 분자가 섬유 속으로 깊숙이 침투해 나중에 세탁해도 잘 빠지지 않게 됩니다. 세탁할 때는 일반 세제 외에 식초를 조금 넣거나 베이킹소다를 함께 사용하면 냄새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식초는 알칼리성 냄새를 중화하는 데 탁월하고 베이킹소다는 냄새 분자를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빨래를 삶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옷감이 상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건조기를 이용해 옷을 고온으로 말리면 살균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만약 건조기가 없다면 햇볕에 바짝 말려주세요. 햇볕은 천연 살균제 역할을 해줍니다. 또 외출 후 옷에 냄새가 배었다면 섬유 탈취제를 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탈취제를 뿌린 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면 냄새가 훨씬 빨리 사라집니다. 이때 섬유 탈취제는 냄새를 덮는 용도가 아닌 냄새 분자를 분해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경관리. 몸도 깨끗하고 옷도 깨끗한데 왠지 모르게 방에서 냄새가 난다. 그건 바로 환기가 제대로 안 돼서 그럴 수 있습니다. 하루에 최소 두세 번 10분에서 15분씩 창문을 활짝 열어 환기를 시켜주세요. 겨울철에도 잠깐이라도 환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환기를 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밤새 쌓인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고 신선한 공기를 들이는 것만으로도 실내 냄새가 훨씬 줄어듭니다. 침구류, 그러니까 이불이나 베개 커버도 냄새가 잘 배는 곳 중 하나예요. 우리 몸에서 나온 피지와 땀이 침구에 흡수되면서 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자주 세탁하고 햇볕에 말려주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2주에 한 번은 세탁해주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방에 숯이나 커피 찌꺼기, 베이킹소다를 놓아두면 습기를 잡고 냄새를 빨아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공기 정화 효과가 있는 식물, 예를 들면 산세베리아나 스킨답서스 같은 식물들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냄새를 없애주는 공기청정기나 숯을 이용한 탈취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문가의 조언. 자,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관리해도 냄새가 줄지 않는다면 혹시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노인 냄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특정한 질병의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당뇨병 환자에게서 달콤한 냄새가 나거나 간이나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서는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당뇨병으로 혈당이 높아지면 케톤체라는 물질이 몸에서 나오는데 이 물질이 땀이나 소변을 통해 배출되면서 과일처럼 달콤한 냄새를 풍기기도 합니다. 또 간이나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몸속 독소가 제대로 걸러지지 않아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입 냄새가 심하거나 소변 냄새가 강해지는 것도 몸에 문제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입 냄새는 치주염이나 위장 질환의 신호일 수 있고 소변 냄새는 요로 감염이나 신장 질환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평소와 다른 냄새가 지속적으로 느껴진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냄새 제거에만 집중하기보다는 근본적인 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리고 식습관도 아주 중요합니다. 육류 위주의 식단은 몸에서 나는 냄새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육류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암모니아나 황화수소 같은 냄새 물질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류를 줄이고 채소, 과일, 해조류 등 알칼리성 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몸의 균형을 맞춰 냄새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하루 8잔 이상 물을 마시면 몸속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져 냄새 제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 대신 녹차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냄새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긍정적인 메시지. 냄새 그 이상의 의미. 자, 지금까지 노인 냄새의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냄새에 대한 고민을 너무 크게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노인 냄새라는 말 자체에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이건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흔적이고 그만큼 인생을 열심히 살아왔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냄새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입니다. 매일 아침 가볍게 산책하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꾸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건강한 식단으로 스스로를 돌보고 활기차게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사람입니다. 냄새에 대한 고민은 조금 덜어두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을 향기롭게 채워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저희 시니어 리포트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